에, 자리 보존하면서 어, 자리를 이렇게 두 번, 두 번 지켰어. 어, 김제 삼성병원 환자로서 뭔 잘못을 해서 자녀교육한테 그렇게 미움을 받고 살해를 받았는지 이미 예, 나는 암투병 환자로 생명이 끊어진 상태라 내가 기본이 되듯 가기도 그만 살아도 그만 인이별이지만 내가 꼭 가리킨 게 있어. 김제 에, 미래병원으로 바뀌어 할 때 나도 거기까지 약을 동참해서 먹은 환자라서 내가 신이 아니게 기쁘지만 전북대학교 어, 암센터 대수술 들어가기 전에 꼭 전한 말, 다시는 나와 같은 신분으로 살지는 말되 집 나갈 때 어디에 가며 어디에 거처한다는 것을 알려주기를 바라며 그 많은 시련을 내 가까이서 점잖하게 약 나눠 먹으면서 실제로 눈이 부시지만 조촌동에서 실제로 변순덕이를 옷 벗기고 사정시킨 에, 검둥이 하나, 백인놈 하나, 둘이 실제로 에, 역 묶어서 전주에도 매달아 놨어. 내 이번 이 분은 실제로 내가 돈봉투 같지만 내 성격 치료 차원은 이미 겁눌러도 좋고 내 봉헌은 내가 실제 살아서 내 아저씨 처리하면 되지만 변순덕이의 이런 학력은 그만두면 진다는 것을 내 진단서처럼 같이 넣어. 내가 실제로 변순덕이 옷을 벗기면 항상 늘상 한 말, 본인이 군인, 직업, 상사님을 영구임대 아파트에 찾아가서 자기 본인의 돈으로 고상 그 남자의 좆을 몸을 바꾸면서 돈을 받고 사는 신분 직책이 있었다는 것을 하면서 울을 때 호소와 눈물, 내 눈물이 방심하지 않고 지켜본 좌 지금의 현 초등학교도 아닌 중학교 이성인자로서 변순덕이 혼자 평화동에서 두 남자한테 당할 때 거목 얼굴을 가리고 인격상 앞에서 뒤에서 사정을 하고 에, 좆들이 움직일 때 그 방향을 날이면 날마다 치료받은 사유의 사건을 알려주며 눈물을 흘릴 때 호소방, 호방인자 내 인격상 취미로서 마지막 가는 길 신분으로 그 개자식들을 잡아서 내 아무리 내치고 소리쳐도 용서가 안 되므로 이참에는 권혁일 선생님의 스승으로 그 아버지 되는 박 교수님의 양으로 내 스스로 미국까지 처분을 요구하고 내 문턱에서 나만 보면 살아서 인덕 없는 내 양순 이름을 불러대며 불로초 내 인생의 거론을 불양심 호법없이 메말라 죽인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섬찟 그 양면을 쳐들고 한수 그 개 형을 양면으로 들고 백인놈의 등골을 벗삼아서 전주에 가서 반석, 치과 가서 이빨 호상하고 피한 피 한 방울 안 멈추는 그 와 숟갈 자락에서 그 흑인놈 말 한마디 비디오 사건 no sorry 야면 차별되기 내 그래서 개면 지는 종이 아니라 이미 내가 살았던 조촌동 부양 십일 층 흑인놈 가요, 십사 층 흑인놈 돈봉투 백인놈 상처 두 목면을 뚝 감고 내 인생의 헌우화장 진백화 쓰리마음 쓰리아웃 거래하며 지금까지 혼백환 군산시 빚떠나서 내가 거래하고 사는 것처럼 변순덕이 신혼, 신혼생활 방 하나 얻었던 전북대 뒷골목에서 실제 혼백화 그 오백 원을 지금까지 임명한 배에 의하면 문시장의 시정 문병욱님의 사전 감정으로 실제로 이북에서 넘어온 문갑, 문갑석의 쟁인 그 정신이 실제로 상교 우리나라의 간첩으로 침공 요한 유아 육시 유아법 사람을 죽이는 시래기 같은 처리를 하고 군산시 시장으로 처벌받고 앉아있을 때 너와 나 또한 군산시청 문턱에서 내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가락없는 내 아래 호거를 잊었으므로 그 양면이 분이 넘치도록 아저씨가 학대한 손으로 내 몸에 올라가서 좆을 놓고 군림해야 될 그 시기를 비밀 그 실격으로 알려줬으며 변순덕이 연항 윤회법은 이미 그 자녀가 전주에 가서 신격을 놓고 그 아저씨를 봤을 때 분명 이는 예명이 아니요 집필도 아니고 상건내 그 자체로 다 알고 있었으므로 병무와 병무청에 신고할 수도 없고 인권 권리상 군대에 입대할 수도 없는 내 성격이 성품으로 처리했으나 융하게도 피하길래 그 자녀 교육을 여기다 써보면서 미쳐봤어. 그럼 아시고 그 양면이 그 약물성이 그 아버지가 나를 지금까지 미친년 대리하면 나 또한 당신의 그 멋진 인생을 그 딸이 나에게 전하고 내가 실성한 것처럼 먼 주식 같은 병원 병동일이 다 하는 사건을 그대로 숨기고 산다고 봐서는 그 애비 그 애미 되는 자와 그 미치지 않는 병원 치료를 시키고 정신 거래 현상 건판을 걸고 호법 결혼을 자도치에 취하게 하여 나와 같은 심내 십오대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형용을 주었기 때문에 현모양처와 그 거래처가 어디매로 잘못됐는지 실제 나도 전주 평화동 순댓국밥에서 개벽 변순덕이 만난 한 시원 잠깐의 여운이고 말대꾸도 없지만 그 효명 그 수법을 찾는데 나 또한 군산대 순댓국밥 앞에서 군산 순댓국밥에서 상온 그 장면 장실의 작신작신을 지금까지 얘기 재능을 보여줬으므로 그는 곧 살인자를 욕모하는 그 단정 수결이 여러분 앞에 본의 아니게 내가 보인 것과 같이 그 치료를 유명하게 독구어버린 군산시 쓰레기 난립지역 하청공장 말소이다. 그래서 당신들을 현모양처 그대로 놓고 내 실제 변순덕이 성간음죄 못 찾고 떠난 개자식 둘을 내 아버지 이름 걸어서 꼭 내 본인이 처리했던 상식 삼북동 그 여자년 겉봉투를 걷잡아서 내가 쓰레기 난립지역에 쳐놓고 대한민국에 다시는 자식을 다 크지도 않는 성간음으로 상처를 받은 질 나쁜 질벽을 다시는 살인자의 먹잇감이 되지 않으리라 맹세코 또 맹세코 양심을 가진 지금 내 나이에 쉰을 넘어 팔십을 바라보는 옛 정사를 여러분 앞에 보고함. 내 쓴물과 같은 내 현금을 아껴가며 왜 그런 여인만 내가 챙기고 살았는지 잘 보면 당신의 덕은 덕이는 이미 끝났어. 아시면 박수 치시고 놓으십시오.